안녕하십니까. 반갑습니다. 가수 겸 배우 이동준입니다. 아, 요번에 제 친구 유퉁, 유퉁은 여러분 다 아시죠? 유퉁과 유퉁의 딸 미미가 드라마 콘서트를 한답니다. 드라마 콘서트를 하는데, 아, 어디서 하냐고요? 네. 아, 경남, 아, 마산이죠. 마산. 마산 스파이더 베이스 사측 연극 전용 소극장입니다. 아, 한 번뿐인 인생 울퉁불퉁 랄라뽕 하게 사는 거죠. <laughs> 제가 강력 추천하는 유퉁과 미미의 드라마 콘서트 열정과 꿈의 무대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. 아, 삼월에 한 달 동안 매주 목, 금, 토 오후 네 시에 공연입니다. 삼월 한 달 동안 하죠. 목요일, 금요일, 토요일 날 오후 네 시에 공연을 합니다. 여러분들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요. 우리 유퉁과 유퉁의 딸 미미에게 큰 힘과 용기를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여러분 부탁드리겠습니다. 화이팅!